와, 벌써 모여들었어. 자, 카페인데 여기서 이렇게 먹으면 돼. 이걸 먹는 거야. 먹는 거야. 자, 이렇게 해주면, 와, 물고기 엄청 많아. 물고기가 뭐 낚시도 할 수 있겠어요. 낚시도 할 수 있고. 이렇게 주면은, 와, 엄청나다. 개구리도 있던데, 여기. 이거 여기 엄청 물어요. 이거 그냥 이렇게 주면은 막 물어. 이봐, 이봐. 이봐, 이봐. 왜, 왜, 왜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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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야, 물고기 뭐 이렇게 많냐? 물고기가 이렇게 하면은 막 손도 물어요. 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이거 뭐 손 물어. 손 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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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. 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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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. 물어봐, 물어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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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와, 씨. 와, 와, 미쳤다, 미쳤다. 와, 이거 봐봐, 물고기 봐봐. 이야. 오. 그러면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와, 이거 와, 자, 손 먹어, 먹어, 먹어. 어린애들은 먹어. 봐봐. 아, 아, 아. 아, 아, 아. 알았어.
이렇게 돼 있어요, 이렇게. 끝.